안녕하세요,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그래서 뭐 재밌게 즐겁게 주행도 하시지만 요런 일이 가끔 생기는데요. 제가 보기에는 요런 일 생긴 거에 대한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지금 보시면 안에가 일단 녹이 쓸었어요. 녹이요. 그쵸? 녹이 상당히 쓸은 상태였고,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녹이 좀 쓸어가지고, 제가 보기에는 여기 수신기가 안에 물이 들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잘못 꽂았는지 모르겠는데, 우리님께서 저한테 이제 잘못 꽂아서 갔다는데, 요거는 잘못 꽂은 걸로는 쉽게 해서 쇼트를 할 수도 있겠지만, 지금 제가 불을 잠깐 켜볼게요. 키면 이게 지금 전원을 켜면 약간 연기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또 하면 좀 그렇죠. 예. 그래서 이 우리님께서 이제 이 부분에서 역주를 했으니까 이거는 이런 경우에는 아마 수신기가 거의 죽죠. 수신기가 거의 죽는데 이거 수신기도 비싸요. 수신기 또 4, 5만 원 넘습니다. 그래서 조종기와 수신기에 관한, 예, 배터리도 없네. 이거. 예, 총체적. 예. 그래서 일단 요거를 수리하면서 진행하는 데에서 수신기를 바꿔야 되고 전선 바꾸는데, 중요한 거는 이 서보들이 돌아가시는지 안 돌아가시는지 제가 다른 수신기로도 한번 해볼 거예요. 근데 다른 수신기를 하다가 이게 만약에 쇼트가 나고 에러가 난 그런 제품이 돼버린 서보라면 제가 새로 낀 수신기가 또 고장이 날 수 있어요. 그래서 좀 난감한 상황이죠. 그러니까 쉽게 해서 조금 뭐랄까 목숨을 건 군인 같은 느낌으로 이제 죽느냐 사느냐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생방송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으니까요. 나중에 한번 시간 봐주세요. 2월 15일, 8월 25일, 8월 25일 10교시 이 제품 지금 튜닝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서밋입니다. 바디도 이쁘고 다 이쁜데요. 예, 이렇게 했어요. 아쉽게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그리고 녹슨 거는 정말로 문제가 있는 겁니다. 아니 되옵나이다. 끝.